자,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 구독자 푸른 뮤즈님이 보내주신 RG 사자비 kit이 도착을 했거든요. 요거는 이벤트로 도색해서 드릴 건데 그 당첨자가 벌써 결정이 났죠. 어저께 추첨해가지고 95번 그 카페 닉네임이 운드워터입니다. 운드워터님이거든요. 95번. 그분이 벌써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이거는 도색을 해서 드릴 거거든요. 근데 지금 키트만 있는 게 아니고 요 detail up parts하고, 와, 이거 뭐 많습니다. 네. Detail up parts까지 지금 완전 full set으로 지금 보내주셨거든요. 이걸 제가 100% 다 적용을 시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큼직큼직한 거는 시키고, 제가 이 작은 kit은 좀 빡쳐가지고 눈이 안 보여가지고 최대한 일단 적용시킬 수 있는 거 적용시키고, 요거 이제 detail up kit 세트하고, 그 다음에 요 decal, 습식 decal이죠. 야, 전부 다 보내주셨네요, 세트로. 안에 kit에는 또 이게 건식 스티커가 들어있으니까 요거 습식 decal까지, 습식 decal하고 그 다음에 요 아크릴 베이스까지 있습니다. 지금 요건 아크릴 베이스 조립 부품이거든요. 아크릴 베이스까지 이렇게, 야, 이거 뭐 거의 뭐 완벽한 full set으로 이걸 보내주셨습니다. 이건 RG 사자비 kit이죠. 요거 리뷰는 제 영상에 있습니다. 그 요쪽에 위에 보면 상단에 위에 이쪽에 가시 보시면 되고, 이거는 따로 unboxing은 다시는 한 번 더 하지는 않을 겁니다. 세 박스거든요. 요거는 95번 운드워터님을 드릴 겁니다. 당첨이 일단 <clears throat> 되셨기 때문에 드릴 거고, <clears throat> 기간은 지금 요 시난주 스타인 저거 완성되면 바로 이 작업에 갈 거거든요. 그러고 혹시나 이거 지금 당첨이 이미 되셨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운드워터님이 주인이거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지만, 근데 도색된 걸 원하지 않는다. 그냥 요거 이렇게 통째로 도색을 지금 하시고 계시더라고. 보니까 한 3점 킷 3개 정도 도색을 하셔가지고 사진을 올리셨던데, 그냥 도색된 거 말고 내가 받아서 조립하고 도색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받았으면 좋겠다 하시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전혀 뭐 상관없습니다. 그럼 지금 이거는 뭐 주인 마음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거 메일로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도색을 해서 달라든지, 아니면 그냥 요 상태 그대로 내가 직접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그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그냥 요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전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도 도색을 해도 되고 뭐 안 해도 되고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인 생각을, 주인의 의견이 제일 중요하죠. 일단 뭐 결정이 났으니까 지금 주인이, 그죠? 그럼 제가 한다면 지금 컨셉은 유광 블랙으로 갈 겁니다. 완전 까만색으로 유광으로 갈 거거든요. 유광 블랙. 제가 그 광이 뭔지를 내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광은 자신 있거든요. 오토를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특히 블랙 광 작업은 블랙에다 하면 제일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만약 하게 되면 유광이 뭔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걸로 지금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혹시 그냥 요 그대로 받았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메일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지금 뭐냐면 저한테 그 질문이 오는 게 있는데, 그 메일로 이렇게 질문이 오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질문을 받았을 때 그냥 킷 제작에 관한 겁니다. 받았는데 왜 이런 질문을 하지 하는 질문이 사실 있습니다. 뭐냐면은 프라모델을 이제 도색을 시작하고 싶은데, 만약에 시작했는데 도색 순서를 정확하게 모르겠다. 도색 순서가 어떻게 되냐 이런 질문이 의외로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받으면 이게 무슨 말이지 하는 생각을 사실 하거든요. 도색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도색 순서. 런내에서 부품을 떼죠. 떼고 게이트 자국을 다듬고 사포질 해가지고 부품을 다듬죠. 그리고 가조를 한번 해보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스페이스 올리고 도색하고 조립하면 되죠. 아주 간단하죠. 근데 이거를 자꾸 질문이 오더라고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거 왜 이런 질문을 할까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지금 그 순서에 대한 개념이 잘 안 잡혀 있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오늘 정리를 딱 해드릴 건데, 뭐냐면 요거 이제 도색을 하는 그 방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1번, 2번. 크게 요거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오늘 제가 정리를 딱 해드릴 테니까. 자, 1번 첫 번째는 뭐냐면 특별한 detail up이나 이런 다른 작업들을 안 하고 그냥 스트레이트 빌드로 요 있는 그대로 있는 패널 라인만, 기존에 나 있는 패널 라인만 조금 더 손봐주고 그대로 도색을 하는 경우, 이게 1번이고, 2번은 뭐냐면 디테일, 그러니까 패널 라인을 더 추가하거나 없는 패널 라인을 더 추가하거나 detail up kit이나 이런 것을 그 메탈 파츠들 있죠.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뭐 없는 구멍을 뚫어서 더 심어준다든지 이런 detail up이나 패널 라인 추가를 더 하는 경우, 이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방법이. 첫 번째 방법, 스트레이트 빌드로 하실 경우는 순서가 이겁니다. 그냥 런내에서 떼내고 부품 바로 다듬고 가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 요 있는 그대로 도색할 것 같으면 특별한 detail up이 없이 도색을 그냥 바로 해서 할 거다 하면 부품 다듬고 바로 꼬지에 꼽아서 스페이스 올리고 바로 도색해서 바로 조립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보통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근데 이제 두 번째 경우가 좀 문제가 됩니다. 이게 두 번째 경우는 detail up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면 전체적인 프로모션을 봐야 되거든요. 이게 조립을 해놓고, 아, 이게 이제 패널 라인을 꺼줄 부분에 부품만 하나 따로 놔둬놓고 보면 어디에 패널 라인을 꺼야 될지, 이게 어디에 어울릴지를 잘 확인하기 힘들죠. 그래서 가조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럴 경우는. 그러니까 두 번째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런너에서 부품을 떼고 게이트만 간단하게 제거를 합니다. 그냥 다듬지 말고 제거를 해서 가조를 일단 합니다. 먼저 해서 그 키트을 세워두고 자기가 패널 라인을 추가할 부분이라든지 detail up을 뭐 메탈 파츠들을 심을 부분에 연필로 그리든지 표시를 다 합니다. 그냥 패널 라인 끌 부분들도 대충 그려줍니다. 그냥 그려서 한번 보고 전체적인 포지션을. 그래서 알겠죠? 그리고 all 분해를 하지 말고 이때는 따로따로 도색을 합니다. 뭐 상체를 따로 한다든지 아니면 팔, 몸통, 머리 이런 식으로. 머리부터 시작하면 일단 머리만 떼내서 머리 부분에 뭐 패널 라인 추가된 부분이 있으면 머리 외장만 떼내면 되겠죠. 떼내서 그 그려놓은 부분 있죠. 생각했던 부분 그걸 그려서 패널 라인을 추가해주고 끄고 이때 이제 부품을 다듬습니다. 어차피 패널 라인을 끄면 사포질을 해줘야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 되면 놔둬놓고 그 다음 팔을 떼서 뭐 이렇게 패널 라인 추가할 부분, 아까 그려둔 생각해둔 부분 전체적인 이 팔을 보면서 그려 넣는 거죠. 그려놓은 부분에 외장을 떼서 패널 라인 파주고 detail up 심을 부분들 심을 부분들 가공 자리 작업을 해주고 한번 심어보고 붙이지 말고 꼽았다가 확인을 해보고 떼서 사포질을 해주는 거죠. 그때 다듬어 주는 겁니다. 패널 라인 다 넣고 원하는 부분에. 그렇게 해서 머리부터 도색을 해서 서페이스를 뿌려서 꼽아 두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통째로 다 전부 팔, 몸통, 다리, 머리를 다 분해해 가지고 한꺼번에 하려면 이게 꼬지도 많이 필요하고 너무 복잡해서 머리가 복잡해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는 따로따로 작업하는 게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머리 예를 들어서 상체 하체만 분리해도 그 양이 많이 반으로 줄어들죠. 그러니까 상체 일단 먼저 하고, 그러니까 상체 작업을 먼저 한다는 게 완전 도색을 끝내는 겁니다. 마감까지 하고 해두고 그 다음에 하체 작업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팔, 머리, 뭐 몸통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작업을 따로따로 마감만 빼두고 뭐 하셔도 되고, 그럼 알겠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면 되거든요. 왜 이런 질문을 자꾸 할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런 부분에 조금 막히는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1번, 2번 나가는 처음에 컨셉을 잡을 때 스트레이트 빌드다 하시면은 가조도 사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뜯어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조립해서 스트레이트로 쭉 해나가면 되고, 뭔가 디테일로 또 많이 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꼽히는 것들이 있다 하면 일단은 게이트만 잘라내고 가조를 하고 한 상태에서 포지션을 보고 그려 넣고 하나하나 부품별로 그 부위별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그 이해하기가 조금 쉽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detail up을 특별히 추가를 안 하더라도 가조를 또 하거든요. 하는 게 왜냐하면 영상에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겁니다. 저는 영상 분량도 좀 뽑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냥 한번 해보는 거거든요. 특별한 detail up이 없어도 저 같은 경우는.
그 영상 때문에 저는 하는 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 따라 한다고 아무것도 뭐 디테일 스트레이트로 빌드로 할 건데 꼭 가조를 해가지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저는 유튜브 영상을 올려야 되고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그냥 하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그리고 제가 하는 방법을 그대로 스트레이트 빌드인데도 굳이 가조해가지고 뭐 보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리가 좀 됐죠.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푸른뮤즈님 요거 협찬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요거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당첨되신 분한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